송가인 이모가 광고하는 엔칙스치킨 포장하러 왔어. 매장에서 바로 먹고 싶지만 오늘은 시준이 만나서 먹을 거니까 포장해 갈 거야. 식기 전에 얼른 가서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전에도 본 적 있지? 얘가 내 친구 시준이야.
얘는 할 이거
치킨은 크리스피 치킨이랑 고추치킨 그리고 치즈볼을 먹어볼 거야. 고추치킨은 매워서 이모들이랑 엄마가 먹을 거야. 원래는 치즈볼 대신 닭껍질 튀김을 주문하고 싶었는데 인기가 많은가 봐. 품절이었어. 엔칙스 치킨은 처음 먹어봤는데 튀김옷이 얇고 바삭바삭하니 맛있어. 크기도 크고 살도 부드럽고 겉바속촉. 최고야. 치즈볼은 그냥 사랑이야. 쫀득바삭, 무조건 맛있지. 얘는 내 동생 서경이야. 다섯 살인데 나랑 똑같이 치킨을 아주 좋아해.
응. 미연아 어때?
다리 없나?
치킨 어때?
맛있어.
맛있어?
다리 없나?
응.
맛있다. 다리?
다리, 다리 여기 있어.
어디다?
어. 다리.
왜 닭은 다리가 두 개일까?
원래 닭이 치킨이랑 고기예요.
한 백 개면 좋겠는데.
맞아, 닭이 치킨은 고기야.
아니가 고기요.
응.
다, 닭을 잡아서 고기
한 손에 치즈볼, 한 손에 치킨을 잡고 한 입씩 먹어봐. 진짜 맛있어. 매운 걸 잘 먹는 쩡이모 말로는 고추치킨 너무 맛있대. 그래서 맥주도 술술 들어간대. 엄마 이모들은 다 술 좋아하는 것 같아.
어머나 아이언맨이다.
오해하지 마세요.
야, 신개념 먹방이야.
여긴 남의 집입니다.
살이랑 다 발라놓고 이제 뼈만, 뼈만 먹고 있어.
남의 집. 남의 집이.
이제 먹어. 너무 웃겨.
바쁘리?
여기 들어오는 거 아니냐?
아, 괜찮아.
엄마, 집중이 뼈 반반 키고 있어.
어, 괜찮아, 괜찮아. 아니, 그러니까, 그거, 그거 살, 살 발라놓고 뼈를 빨아먹고 있어.
야, 야, 이거, 이걸 맛있게 먹, 먹어야지.
너무 웃겨.
내가 강아지야.
가가야 돼.
내 친구 시준이 진짜 재밌지? 오랜만에 만나서 같이 맛있는 치킨도 먹고 역시 모이면 치킨이야. 양도 푸짐하고 맛은 당연히 맛있고 친구들도 좋아하는 친구랑 엔칙스 치킨 먹어봐.